소수점 얘기는 그만해 주시고 형님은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더 해주시려면 예, 예.
예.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이 사람에 대해서 지금 시간이 나왔죠. 열 시간씩 오 일, 일주일에 열 시, 일일 열 시간씩 오 일 하시는 분은 오십 시간을 일하는데 사십 시간은 기본급으로 가겠죠.
그렇죠. 예. 어? 네. 그렇죠. 예.
그럼 이백구가 나오죠.
네. 예, 맞아요.
그리고 우리는 육십오로 봅시다, 아까.
예. 육십오로 봅시다.
어.
육십오.
그러면 이 사람의 어, 그럼 한 달, 한 달 총 근로시간은 가산임금 포함해서 이백칠십사 시간이 됩니다.
기본급 플러스 육십오. 예. 어, 근데 저는 이 용어를 조금 조심하고 싶어요.
어, 어떻게요?
형님은 이, 이 총 근로시간이라고 얘기하셨잖아요.
네네.
근데 여기에 근로라고 하면 일을 한 시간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가산 포함한.
분명히 여기는 일을 하지 않고도 얻게 되는 주휴수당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려면 저도 하나 제시하겠습니다. 형님이 아까 약정 근로시간을 창출했듯이 저는 이 단어를 총 유급 인정시간으로 지칭하겠습니다.
음. 아, 예, 예. 그렇죠.
네.
좋네요. 어우.
아니, 총 유급 인정시간.
총, 어, 어, 맞아.
예, 총 유급 인정시간.
자, 음, 월 총 유급?
월 총 유급 인정시간. 예. 유급 인정시간이다. 예, 유급으로 인정받아야 될 총 시간이 얼마냐.
아, 이거,
이러려면 분명 혹시 우리 개념을 근로와 주휴와 나눌 수 있어서 이해하기가 더 쉽지 않겠습니까?
네네. 아, 예, 예. 그렇죠. 아까 근로시간이라고 하면 아까 그러면 백칠십사 시간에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아까 사십삼 시간 정도밖에 안 되니까, 어, 그러네요.
네. 음. 그렇죠. 맞습니다. 네.
거기 여덟 시간 주휴가 들어가고.
어, 어, 인정받은 거요? 아유, 아유, 역시, 아, 싸.
아, 이거. 음.
한 건 했습니다, 오늘.
아, 그러면 이제, 이제 우리가 앞으로 근로시간 얘기할 때는 총 유급 인정 시간으로 얘기해요.
예. 예. 유, 인정시간. 그렇죠.
그럼, 음.
총유급 인정시간에는, 아, 실제로 일하고 없는 획득하는 시간과, 아, 가산된 것과 주휴, 아, 일하지 않고도 당연히 유급으로 인정받아야 될 시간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얘기해.
그렇죠. 가산된 것과 유급이, 예, 아, 음, 아,
자, 형님, 이건 좋아요. 그러면은 포괄임금제에서 기본 약정시간 일 점 오하고 결국에 나누기 십 곱하기 삼백육십오 나누기 십이를 이해시켜 드렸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자, 그러면은 우리가 근로시간을 얘기를 해야 되니까 오십이 시간 얘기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아니, 물론 길어지겠지만 그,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기로는 뭐 오십이 시간 계산 이런 게 아니야. 뭐 휴일 뭐 시근로 실 이게 아니라, 자, 이겁니다.
네네네네.
어, 연장근로의 제한, 아까 제가 뭐 잘못 말씀드렸는데, 자, 오십삼 조에 보면 연장근로의 제한이 있어요.
오십삼 조.
그 특례는 그 특례 얘기하지 맙시다.
일주일 열두 시간. 예, 예, 맙시다.
아시가 마시고, 자, 일주일에 열두 시간을 초과하지 못한다고 돼 있어요.
예, 일주일, 일주일 열두 시간. 예, 열두 시간까지 가는 거죠.
그렇죠. 열두 시간까지 가능한 거잖아요.
사십 플러스 십이.
예. 그러면은 결국에는 가산한 시간은 칠십팔이잖아요. 칠십팔 시간.
그렇죠. 총 유급. 유급, 어, 어, 어.
총 유급 인정 시간은 연장해서 총 인정받아야 될 칠십팔 시간이에요.
그렇죠. 오십이 곱하기 일 점 오.
예. 자, 근데 아, 이게 특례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왜냐면 너무 궁금해하시니까 오십이 시간은 그러면은 이 기업 규모별로 나눠져 있어서, 그렇죠.
어, 어, 어. 네. 네, 네. 단계적으로 지금 적용되는.
단계적으로 적용돼 있는데 지금은 몇 인 이상이죠?
오십 인 이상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십 인 이상인 거잖아요.
네.
오십 인 미만은 이제 내년 칠월 일일부터 적용되는데 저는 궁금했던 게 이런 거예요.
네.
특례에 적용될 때나 마찬가지로 그러면은 이걸 되면 자, 우리가 열두 시간 하는 거잖아요. 특례 인정받으면 일주 열두 시간 초과해서 할 수 있습니다.
음.
자, 지금 오십 인 미만 요식업을 기준으로 한번 해봅시다. 자, 요급, 요식업에서 월총 유급 인정시간을 뽑아낼 때 아까 십이잖아요.
네. 네.
일일 열두 시간씩 육 일 해보세요. 예.
그러면은 육십 시간 되죠.
육, 육십 시간인 거죠.
네, 그러면 이십 시간 돼버리죠.
그렇죠. 이십 시간인 거잖아요. 이십 곱하기 일 점 오 곱하기 나누기 칠 곱하기 삼백육십 나누기 십이 하면 엄청나게 백 몇 시간이 나올 텐데 가능합니까?
엄청나죠? 음. 그렇죠.
누구는, 근데 누구는 가능하지 않대요, 이게.
오십 인 미만은 가능하죠.
그렇죠. 가능하죠.
네, 네, 가능하죠. 아직은 법이, 법이, 왜냐하면 그런 특례 사업장이 있었잖아요.
불가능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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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로자 대표와 서면 합의하면 일주 열두 시간을 초과할 수 있다라는 특례가 있었기 때문에 그건 가능하다고 봅니다.
예, 음. 그렇죠. 가능하죠. 그래 백몇 시간 나오는.
아, 가능합니다. 현재까지는 이제 앞으로 준비하셔야죠.
예. 그러니까 이제 내년 칠월 일일이 되면 하는 거지만은.
음, 음. 근데 여기에서도 재밌는 걸 가면 아까 말씀드린 실제로 근무하는 게 한 주에 오십이 시간이냐가 중요한 거예요.
네. 맞아요.
뭐 중간에 뭐 쉬는 날이 있었다든가 연차휴가를 갔었다든가 이런 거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예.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왜냐면 이 기준을 제대로 말씀해 주, 드리는 데가 없으니까 우리 지금 요식업에서는 이제 우리 사용자도 근로자도 그렇고 아 이게 정말 저도 이제 머리 아픈 게 어떤 거냐 하면 사장님 이제 일을 많이 해야 되는 뭐 고용 문제도 있지만은 이, 이거 실제로 일을 그만큼 해서 임금을 획득해 오신 분들은 임금이 줄어드는 거에 대한 두려움과 사용자는 그 근로시간을 더 많이 시킴으로 인해서 처벌받을까 하는 두려움이 공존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아, 공존하고 있죠.
근데 지금 어차피 오십 인 미만 사업장은 저 멀리 내버려 두고 했으니까 아직 조금 더 시간이 남아서 문제니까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돼요?
시간이죠. 뭐 저는 이제 그 오십이 시간을 제한한 취지가 그거 같아요.
예.
일자리 창출.
맞죠, 맞죠. 그건 맞는 말씀이죠.
지금 뭐 예를 들면은 지금 뭐 사십 명 일했던 식당에서 한 사람 기준으로 지금 육십 시간을 일하고 있다.
예. 일은 덜 해야죠. 예. 음.
그럼 시뮬레이션을 해서 오십이 시간을 하면 몇 명이 더 필요하냐, 우리 식당에. 그런 부분들을 좀 가지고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보세요, 형님. 저 뭐 저는 약간 큰 그림 그리고 있어요, 사실.
음, 음, 음.
<laughs> 뭐 하고 있지만, 자, 이런 걸 우리가 단순하게 해서 나누게 해가지고 우리가 일하던 사람들처럼 그냥 일 조금 더 하고, 아, 여덟 시간, 하루 여덟 시간 오 일 일하는 사람이 딱딱 맞아 떨어져 가면 되는데, 이게 산, 나누는 게 그렇지 않잖아.
그렇지 않죠.
결국에는 파트타임 모집한다고 하는데, 파트타임 모집하기가 쉽습니까?
그렇죠. 쉽지가 않죠.
예.
그게 이제 뭐 정책적으로 해, 해야 될 거지만 큰 그림에서는 일자리 창출이 아니었나 싶고요.
예. 예. 그렇죠. 큰 그림은 저희도 이해, 이해를 해요.
음,
결국에는 일을 적게를 하고 조금 더 일생활 균형을 맞춰야 된다.
음,
그런데 일반 사회에서는 아직 까지 준비가 덜 돼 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책을 빨리 마련해 주셔야 돼요. 우리 고용노동부 다시 한번 제가 아까 두 번째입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는 아까 근로시간 그거 계산하는 거 확정해 주셔야 되고요.
네.
내년 칠월 일일부터 지금 오 인 이상 사업장에서는 다 전면 적용되는데 이 실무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데서 어떻게 대책 내놓고 정책 세우실 건지 마련해 주셔야 돼요. 그때 돼서 또 우리 일터 혁신 컨설팅이나 이런 거 하신다고 해가지고 우리 정부 정책자금 투입해서 하면 늦습니다.